안녕하세요. 블러입니다. 먼저 어제의 픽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는 올려드린 3경기 모두 적중이었네요. 그럼 오늘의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이슬란드 펩시데일드 리그 코파보귀르와 발루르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코파보귀르는 리그에서 11위, 발루르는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홈에서 코파보귀르는 최하위에 머물러 있고 발루르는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5경기를 보시면 코파보귀르는 3경기에서 오버, 발루르는 4경기에서 오버가 나왔습니다. 홈에서의 전적을 살펴보자면 코파보귀르는 홈에서 최근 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4경기에서 오버가 나왔고 경기마다 득점, 실점을 모두 기록하였습니다. 발루르는 원정에서 5경기 중 4경기에서 오버가 나왔으며 원정 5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 중이며 실점도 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모두 기록하였습니다. 코파보귀르 홈에서 맞대결 전적을 보면 중간에 컵 경기 하나 빼고는 모두 오버가 나왔으며 골이 꽤 많이 터졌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파보귀르의 공격 포인트를 보면 2명의 공격수를 필두로 하여 경기에 한 점씩은 뽑아내는 모습입니다. 반면 발루르는 좋은 득점 자원도 있지만 팀원 모두가 골고루 득점을 기록 중인 점이 눈에 띕니다. 오늘의 저희 추천 픽은 2.5오버입니다. 나머지 경기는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승하시기 바랍니다.